어, 이 형님이 계시네? 잠깐만. 얘는 잡아줘야 되거든요. 형님 안녕하세요. 뭐 나왔냐? 뭐 나왔지? 칠링. 뭐냐 이 칠링은? 칠가인가요? <laughs> 갑자기 이게 나오네? 어이가 없네? 야, 방금, 방금까지 모아놨던 거 쭉쭉 빨리네 그냥. 레벨업 하려고 던전 세 개 정도 돌면서 힘들게 모았는데, 아, 레벨이 없어. 그 많은 걸 다 썼습니다. 우리도 월급을 벌면은 한 달 동안 벌잖아요. 근데 쓰는 거는 월급 받자마자 나가잖아. 전기세, 수도세, 가스비, 통신비. 어? <laughs> 진짜 씨벌. 됐어 됐어. 그럼 얘랑 얘랑, 와, 개 많다. 얘들아 일로 와봐. 우리 바용이들 좀 부르면서 가자. 너는 이 악취가 나는 게 좋니? 너넨 똥내가 좋아? 자, 천천히 오세요. 맞춰가고 있으니까 저희가 천천히 오시면 돼요. 그렇다고 진짜 천천히 오시니까 잠깐 살짝 당황스럽긴 한데 일단 오세요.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유, 환영합니다. 여기는 번식소예요. 애기 많이 낳으시고 황금 책방은 낳을 생각이 없으신가 보네요. 그쵸? 이만큼 먹였으면은 좀 황금 책방 <laughs> 근데 원래 일 퍼센트 확률이어서 좀 극악이긴 합니다. 예. 너네가 무럭무럭 커야 애기를 낳고 그 애기가 또 이제 황금을 낳을 수가 있지 않니? 황금 책방을 얻으면은 그 비닐로 바로 추출기 온 해가지고 만들고, 저 무기에 있는 인챈트부터 몇 개 추출하고, 그다음에 행복회로 돌리면 그거긴 한데 저게 떠줘야 되는데 저게 안 떠주면은 이게 의미가 없단 말이지. 아, 잠깐만, 그 책방형 그거를 하나 이걸 만들까? 엄브리엄기에다가 유리에다가 어, 이거 하나 만들자. 예, 책바용 분석기가 나옵니다. 우리 바용이들 상태 한번 보러 가볼까? 바용이 건강, 우리 책바용이들 검, 건강검진, 아니, 어, 건강검, 건, 어, 어, 하여튼, 어, 예. 바용이들, 일로 오세요. 마법부여 레벨이 사고요. 소화 레벨 영, 다음 번식을 할 수 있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삼 분. 오, 얘는 마법부여 레벨 육이다잉? 삼 분 뒤면은 번식할 수 있대. 그러면은 얘네들한테 동화라도 읽어줄까? 야, 근데 황금 책바용 하나쯤 나올만한데 왜 안 나오냐? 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특급 번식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유가 뭡니까? 책바용 클럽을 제가 만든 이유가 뭐냐고요? 바로 황금 책바용을 얻기 위해서. 근데 당신들이 황금 책바용을 낳지 않는다면 전 여기를 폐쇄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들에게도 청천벽력 같은 소리겠죠? 원래 같으면은 어? 자기 피알도 하고 막 그래야지 어? 겨우 어? 야스를 할까 말까인데 제가 지금 여기서 편하게 어? 해드리잖아요. 그럼 책바용을 나와주셔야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게 바로 누이 좋고 외부 좋고 어부 좋고 물고기 좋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안 그래요? 똑바로 하세요. 똑바로. 어? 자, 이번에 만약에 번식돼서 책바용이 나오면은, 아, 책바용이 나오든 안 나오든 이번 번식까지만 하고.
하, 놀래라 이 개새끼야. 아, 심장 철렁했네. 아, 우리 귀여운 바용이들 보고 있는데 갑자기, 아 진짜, 아 진짜 벤시 저거 느그시 느그시 진짜 미치겠네 진짜. 어? 저기 일 퍼센트의 확률입니다. 일 퍼센트의 확률. 황금 책바용이 나올 확률이 일 퍼센트예요. 그럼 그거 믿고 저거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답이 없는 게 도끼에만 정화가 발리니까 이렇게 저기에다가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야 지금.
여기서 잠깐, 엄동아는 왜 이 보라색 악어를 길들이고 있을까? 그 이유는 바로 엄동아는 현재 정화라는 인챈트가 필요한, 이 정화는 알엘크래프트에서 주민작을 하기 위해 꼭 필요한 인챈트 중에 하나이다. 그런데 이 정화라는 인챈트는 도끼에만 발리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엄동아는 도끼를 통해 정화를 얻, 이 책바용을 교배시키면 일 퍼센트의 확률로 나오는 황금 책바용을 통해 마법 전송대를 만들어 정화라는 인챈트를 추출해 사용하려고 하기, 지금 이렇게 뻘짓을 하고 있는 것이다. 설명 끝.
뭐가 필요하냐, 이제 콤보, 원호 칼날, 그다음에 상위 수선, 그다음에 최상위 날카로움, 이거는 오가 필요해요. 그다음에 신속한 칼부림, 이거는 이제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고. 그다음에 페리는 제가 저번에 얻었죠. 페리. 그 다음에 흡혈. 근데 제가 일단은 흡혈 이가 있습니다. 흡혈 이가 하나 더 필요해요. 그 다음에 원자분해. 이게 뭐냐면 가끔 몬스터가 원콤이 나요. 한 대 때렸는데 뒤지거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소유의 저주. 이렇게 필요합니다. 소유의 저주는 왜 필요하느냐, 가끔 제가 게임하다 보면은 몬스터를 이렇게, 이렇게 때리다가 갑자기 버려집니다. 이렇게. 이게 왜 그러느냐, 몬스터가 무장해제라는 능력을 갖고 있으면은 저의 여기 무기가 떨궈져요. 이렇게. 그거를 방지해 주는 겁니다. 어, 나무 많으니까 이거. 나 이거 이 알엘크래프트만 하다가 오리지널 마인크래프트 까먹겠다. 이거 조합법. 아이, 나 오리지널 마인크래프트 까먹을 것 같아. 이거 하다가. 이렇게 하고 이거 하면은 만들어주고, 얘네들이 탈출을 하잖아. 그러면 안 돼. 어? 오케이, 딱이다. 아닌가? 좀 더 확장을 해줄까? 그래, 더 확장하자. 조금 확장해봤자 또 금방 차 얘네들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 오픈. 얘네 안 때리게 조심해야 됩니다. 실수로 얘네 때리잖아. 그러면 단체로 다 때리러 와. 어, 얘들아 잠깐만. 어, 그렇지. 이렇게 해주고요. 애들 빠져나가기 전에 여기 해주고. 오케이, 이러면 됐다. 그러면 이제 어, 이 사업장이 확대가 됐네요. 좋습니다. 아, 얘가 빠져나왔어. 업별 레벨 사네? 아, 너는 사 레벨이니까 나올 확률이 좀 적긴 하겠다. 아, 근데 이게 또 나비효과라고 얘 하나가 또 나중에 어떤 변화를 불러올지. 야, 너 일로와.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자, 됐나? 야, 진짜 근데 하나쯤은 나와야 되는 거 아니니 너네? 안 나왔어 이번에도? 와, 엄마, 야, 버그. 야, 너네 나와줘야 되는데 진짜 미쳐버리겠다, 미쳐버리겠어 진짜. 야, 이렇게 교배를 시켰으면 한 마리쯤은 나와야 정상 아니? <laughs> 지금 이거 한 일곱 마리에서 이렇게 만든 건데, 다섯 마리인가 일곱 마리에서, 아니 다섯 마리다. 다섯 마리에서 이렇게 만든 건데 하나쯤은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얼추 봐도 오십 마리? 아 그래, 오십 마리 더 생산을 하고 봅시다. 일 퍼센트 확률이니까 백 마리 정도 교배시키면 한 마리 나오겠지, 그치? 나 옛날에 메이플 할 때도 삼 퍼센트의 확률인데 한 번도 당첨된 적이 없단 말이지 그게. 아, 뭔가 약간 이 태문이라는 게 잘 안 떠주는 것 같아. 내구성, 날카로움. 야, 정화가 안 뜬다. 너무 하위만 뜨는 것 같으면 저렙 인챈트에서 좋은 게 뜰 때까지 책장을 조금씩 추가해보면 어떨까요? 아, 오님 천재? 내가 바본 건가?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제가 레벨이 없기 때문에. 어? 어, 오빠! 오랜만이야. 내가 그때 너 잡으려다가 실패를 했었는데. 오빠 지금 피 몇이야? 삼십사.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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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많아? 아, 저, 도리도리야? 아, 돈 없어? <laughs> 아, 돈 없어? 어어어, 왜 그래, 왜 그래? 어, 왜 그래? 내가 오빠 돈 보고 만나는 것 같아? 아니야. 호치. 어, 깜짝이야. 씨. 호치. 호치. 자, 실례하겠습니다. 양털에다가 양고기가 있네요. 뭐 있냐? 얘 뭐 양성애자야? 양만 있네? 뭐야 이 노란색 양털은? 오줌 쌌나? 일단 양고기 얻어갑시다. 얘 뭐 양성애자야? 왜 양, 양, <laughs> 양에 대한 아이템 파이 가위, 가위 뭔데? 얘 양을 되게 좋아하는구나. 신기한 놈이네 이것도. 근데 뭐 특별히 안 주네요. 이건 뭐냐? 이런 거 뭐 아무것도 아닌가요? 이런 거? 가끔 보이던데 궁금하긴 했거든? 뭐 밑에 파면 뭐 나오나? 아무것도 아닌가? 그 저거는 뭐야? 저번에 저 빨간색도 내가 캤는데 그냥 어, 더럽혀진 돌로만 나오더라고. 빨간색은 초급 보스 소환석. 아, 아 그래요? 거기다 무슨 작업하면 소환돼요. 아, 아 어쩐지 그냥 캐니까 아무것도 안 나오더라. 아, 그런, 그런 이슈가 있었구나. 아니, 내가 그 강의 영상을 봤는데 외국인이 샬라샬라 하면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이거 음반도 가져가라는 거야, 나중에 필요하다고. 일단은 믿어보겠습니다, 그 친구를. 그래도 그 친구의 얼...
아, 이거 뭐야 이거는. 아이씨. 룬 같은 것도 다 챙기셔야 돼요. 아, 그 제작의 룬 같은 거요? 혹시 몰라서 챙겨놨습니다. 쟁여놨죠. 아, 근데 저 그 궁금한 거 있어요. 골렘의 갑옷이 진또배기 의상이라 그러더라고요. 그 최종 의상? 골렘의 갑옷을 제가 그래서 인벤토 여기서 쳐봤어요. 근데 이게 안 뜨는 거야. 패치가 됐나요? 룬 판독기인가 제작의 룬을 판독을 하면, 아, 특정 조건을 만족을 해야. 아, 역시 그런 거였구나. 어쩐지 그냥 안 뜨더라. 근데 필요한 재료같이 마음대로서 음반 같은 거 재료 들어가면 글자 적힌 거 맞춰 조합해야 돼서 음반 같은 거 챙겨가는 겁니다. 아, 음반이 여기에 사용되는구나. 여기가 위로 올라가면은 있던 걸로 내가 기억. 그렇지, 여기 있지. 약탈 쓰리에 효율 사, twenty swords. 이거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아우, 형님아, 왜 여기 스폰됐어요? 너도 사서니? 너 뭐야? Sharp shooter? 아, 까비. 일 층 계산대, 계산대 같은 곳 안으로 가보세요. 버튼 있음. 아, 어, 잠시만요. 버튼 누르러 가자. 너는 이건가? 아닌데? 오! 내구성, 마법보, We love to fight. 이 책을 챙겨가는 이유는 다른 건 아니고 이제 우리 책봐용이들 책 읽어주려고. 책 읽어주면 이제 황금 책봐용 나올 것 같아서. 아우, 감사합니다. 아, 나 몰랐네 이거 있는지. 야, 근데 이거, 이런 거 처음 발견한 사람들은 뭐야? 대단하다 진짜. 어떻게 하는 거임? 아, 와, 얘 엄청 멋있다. 와, 생긴 거 봐. 얘가 제일 멋있었던 거. 와, 얘 되게 멋있다. 진짜 멋있네 얘는. 근데 좀 모자란데? <laughs> 선인장에다 헤딩하는데? 좀 모자라시네. 와, 여기 뭐야? 뭐 있나? 왠지 왜 이렇게 속빈 알맹이 같지? 생긴 게? 이 아레크래프트를 하면 눈치력이라는 게 생깁니다. 딱 봐도 있을 것 같다 없을 것 같다 이게 판명이 되는데 얘는 없을 것 같아. 뭐가. 와우 와우, 와, 피사의 사탑인데 이거 뭐, 어이구, 이거 뭔가요? 오, 지리네. 이건 뭐야? 아니? <laughs> 어? 어, 야, 이런 것도 있네? 와, 뭐냐? 오씨. 아니, 내가 이렇게 게임을 오래 했는데 아직도 새로운 게 발견된단 말이야? 뭐야, 여기 주민이야? 어, 주민이 있네? 와우. 아니, 이렇게 게임을 오래 했는데도 시, 처음 보는 게 계속 나와. 근데 여기 뭐 빈 알맹인가? 뭐 없네?
뭐냐 이거는? 아니 플레이어의 머리를 걸어놨네? <laughs> 아니 실합니까 이거? 칼레데미의 머리 이것도 필요할라나? 모르니까 쟁여놓자. 알엘에 쓸모없는 게 없더라고. 야, 내가 진짜 계속 이 마인 이 알엘크래프트를 계속 하지만 진짜 매번 새로운 게 계속 나와. 야, 너네 괴, 괴롭히지 마. 너 뭐해? 성직자야? 야, 홀리한 힘으로 물리쳤네 얘네를. 어? 쟤 잔다. 아, 왜 시비 털고 싶지? 시비 털어야지. <laughs> 멍청한 새끼 일어났지롱. 내 주변에 아무도 없지롱. 뭐야 저거는? 와, 야, 얘는 처음 본다. 야, 너 일로 와봐. 너 뭐니? 어? 안녕? 한 대 더 맞겠어요? 어, 잘 가시고요. 발라양. 발라양? 발라양? 발라양. 되게 여성스럽네요 이름이. 발라양. 이름이 발라래요. 발라. 뭔가 짓담한 이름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안녕? 너네는 뭐하는 애들이니? 아, 전갈이구나. 전갈 컨셉이. 야, 누가 잘해. <clears throat> 당직 써 빨리. 깨 있어 임마. <laughs> 야, 자지 말라고. 어? 어딜 잘나해. 그래. 아니, 자지 말라니까? 왜 자는데 왜? 누가 잘해? 누가 잘해? 얘는 좀 착한 것 같긴 한데. 알바노? <laughs> 잡아 그냥. 어, 어, 그러지 마라이. 저 뭐냐? 어, 몬스터 천국이다 야 여기. 아따 성님 그거 손가락 뭐 화끈하보구만. 어? 오, 날라온다. <laughs> 아, 나 성님 이런 걸로 화내시면 제명이 못 살아요. 예? 너무 화내지 마시고. 어이, 더럽게 안 맞네 씨. 아우, 또 화내는 거 봐. 내 앞에 왜 내 때렸다고. 좋게 좋게 갑시다 형님. 뭔 소리고. 아, 바로 앞에 있었네. 아이 참. 아, 동족 감싸기 진짜 진짜 와. 아, 옆에 있는 애가 대신 맞. 오씨. 오, 야야야야. 오, 왔다 왔다.
뭐야? 다 썼어? 아, 나 이거 털어봐야 되는데? 저, 저, 저기 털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까, 용아? 빠르게 집 갔다 오자, 그러면. 아, 야, 근데 한 세트 넘게 있었는데? 와, 얘 왜 이렇게 잘 버텨? 미쳤는데. 너 좀 이따 온다. 기다려. 아니, 나 지금 빨리 렙업 해야 되는데 나 뭐 하고 있는 거지? <laughs> 자, 여기 용형님? 용형님께서 저한테 이제 뒤져주셔야 돼요. 자, 일로 오세요. 어, 두 대 맞으면 뒤질 거. 아우, 진짜 더럽게 버티더만. 어? 어, 이거 부수면 뭐 주던데? 어, 사탕수수. 오케이, 감지덕지지. 나이스. 아, 좋아요. 안녕? 고양아? 너는 검은색 고양이구나. 마오 마오. 오, 졸라 귀엽네 진짜. 아, 고, 애교 많은 고양이만큼 세상에서 귀여운 게 없는데. 안 그러냐? 늑대야? 어, 씨, 깜짝이야. 뭔 소리고. 야, 조심해라. 여기 뭐 있다, 이. 깜짝이야. 와. 안녕 얘들아. 어, 나 공격하지 마라 봐봐. 나 아까 여기 좀 탐험만 좀 하고 싶거든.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동아라고 하고요. 당신들이 이제 뒤지면 됨. 얘 왜 안 맞냐? 님 뭐임? 어, 얘 님, 님 왜 무적임? 아, 아, 이건 반칙이지. 여기에 상자에 젖꼭지가 달렸는지 잘 봐야 되거든요. 안 달렸죠? 상자에 젖꼭지가 달렸는지 안 달렸는지를 잘 봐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얘네가 함정 상자가 있어가지고 가끔 조심해야 됩니다. 아오! 아오, 엘몹 너무 많은데? 어우, 어우야, 어우야, 어, 자기 안녕? 아, 이 스파이더맨 뭔데? 나도 이거를 좀 없애면서 해야 되지 않겠니? 거기 안에 뭐가 있긴 한가 보구나. 너네가 그렇게 많은 거 보니. 근데 이렇게 많아? 아, 여긴 진짜 뭐가 없나? 몬스터만 있고 끝이야? 아, 여기 뭐 없나 보다. 그쵸?